그리고 행 레이블이라고 표시되어지는 부분은 자, 구명이라고 이름을 바꾸면 되겠죠.
자, 수정세금 계산서 여기도 출제 1, 2순위 다 이론에서요. 일단은 실기는 논외고요.
그래서 이름표 선택해서 자, 구명으로 이름표 변경, 그리고 이름표 선택해서 굵게 처리해주고요.
자, 해보죠. 나머지는 다 회계 1급하고 겹쳐요. 건너뛸게요. 네.
자, 데이터를 봤더니 전체적으로 가나다라 순으로 구 이름이 나타나죠.
건너뛰고 시간 남을 때 하게, 시간 남을 때 기출문제 풀면서 그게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전체 이용자 수를 대상으로 내림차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힘들어 하시는데 그걸 쭉 그 이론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그래서 자, 전체 이용자 수 선택해서 메뉴 데이터에서 내림차순 정렬 단추 선택.
착하죠? 자, 보시면 <laughs> 컨셉이에요, 여러분. 미친놈 아니에요?
그러면 자전거를 가장 많이 이용했던 자치구는 마포 또는 영등포, 종로 이런 순으로 나타나는 거죠.
아시죠? 자, 보시죠. 자, 여기 수정세금 계산서인데요. 우리 시험에 이거 뭐를 출제를 주로 하냐면 우리가 이미 수정세금 계산 배웠죠.
그리고 이 데이터는 눈에 띄게 하려면 데이터 막대 그래프를 적용을 해서 표현을 하는 것도 괜찮겠죠.
당초에 세금계산서의 금액이 변동이 되면 다시 세금계산서를 끊어주는 걸 수정세금계산서라고 하고요.
그래서 전체 이용자 수에 해당되는 데이터만 선택, 총합계는 선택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금계산서에 아까 필요적 기재사항에 작성연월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홈에서 조건부 서식에 데이터 막대에서 원하는 스타일 하나 선택.
맞죠? 그 작성연월일을 물어봐요. 무슨 말이냐면, 자, 내가 당초에 오늘이 11월 23일이죠.
그런 다음 조건부 서식의 테두리를 없애주려면 조건부 서식의 규칙 관리 들어갈 수 있겠죠.
11월 23일에 세금계산서를 끊어줬어요. 알죠? 5월 7일이라고 할까?
그래서 데이터 막대의 규칙 편집 선택해서 자, 실선 테두리를 없음으로 설정하겠습니다.
5월 7일 날. 알죠? 왜냐면 기간 어떻게든 해야 돼, 설명해야 되거든요. 5월 딱 맞아요. 11월 달 6개월 차이 나니까.
그리고 확인.
자, 내가 이제 5월 7일 날 세금계산서를 끊어준 거예요. 맞죠?
그럼 이 데이터를 봤을 때 전체 이용자는 마포나 영등포 순으로 이용자 수가 좀 높구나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끊어줬는데 11월 23일 날 어떠한 사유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그럼 당초에 세금계산서는 작성연월일을 5월 7일로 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중간에 데이터를 보면 비어있음이라고 하는 게 나와 있죠.
맞죠? 근데 무언가 사건이 일어난 건 그 수정, 세금계산서의 금액을 수정할 사건이 일어난 날짜는 11월 23일인 거예요.
이런 경우는 구나 또는 대여소 번호에 비어있는 데이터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죠. 나중에 데이터를 찾아서 비어있는 건 사용할지 안 할지 또는 제대로 대여소 번호나 구를 표현을 할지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냥 생각하시기에는 그럼 11월 23일로 끊으면 되죠 라고 하시겠지만 아닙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그냥 무시하고 사용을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당초에 세금계산서 발급한 날짜가 5월 7일이잖아요.
자, 이제 성별로 전체 이용자 수나 연령대별로 한번 볼까요?
그럼 5월 7일이란 날짜를 작성일자로 해서 11월 23일에 세금계산서 끊어줄 거냐.
자, 첫 번째 만들어 놓은 피벗 테이블 다시 한번 선택해서 복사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복사해주고 오른쪽 D열에다가 자, 다시 붙여넣기.
그러니까 세금계산서는 11월 23일 날 주지만 날짜는 5월 7일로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피벗 테이블은 자, 전체 거치대수는 지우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5월 7일.
자, 행에다가 성별을 올리도록 하죠.
아니면 그 사유가 발생한 날짜가 11월 23일이죠.
자, 자전거 대여 현황.
그 날짜를 작성일자로 해가지고 끊어줄 거냐를 시험에 냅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업무에서 되게 중요해요.
성별을 끌어다가 행으로 이동.
수정세금계산서 날짜 잘못 입력하면 가슴 두드려 맞거든요.
그러면 성별로 남자, 여자는 이렇게 이용자 수가 표현이 되어집니다.
그렇게 작성연월이 아까 필요적 기재사항에게 1% 두드려 패요. 아시죠? 자, 그러면 이걸 다 외워야 되냐?
자, 행 레이블 선택해서 자, 여기는 이름표를 성별로 바꾸면 되겠죠.
아니에요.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세 가지죠, 여기. 여기 있는 세 가지만 잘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총 합계는 볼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여기 있는 세 가지가 요 보시면 이 날이에요.
자, 메뉴 피벗 테이블의 디자인에서 총 합계 그리고 행 및 열의 총 합계 해제 선택해서 그냥 남녀별로 이렇게 이용자 수만 표시하도록 하죠.
여기. 해당 사유가 발생한 날짜를 작성 연월일로 합니다. 지금 하는 세 가지가 다 그 사건이 발생한 날짜를 작성 일자로 한다라는 거예요. 나머지는 당초 세금 계산서 날짜를 작성 일자로 끊어요.
자, 다시 이 피벗 테이블 선택해서 복사 바로 밑에다가 붙여넣기 한번 해주고요.
알죠? 그러니까 요 세 가지만 외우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여기는 성별이 아니라 연령대로 놓겠습니다.
알죠? 왜냐면 거기 딱 챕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많아요. 그거 어디서 다 외워요, 사람. 죽어요.
알죠?
연령대 코드를 행으로 이동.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잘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 이용자 수는 자, 각 연령대별로 20대가 가장 높고 그리고 30대 아니면 40대는 이 정도의 이용자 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동그라미 1번은 우리가 열심히 했어요. 그 여러분들이 입력하신 날짜 있죠? 우리 메인 매출 전표 입력한 날짜 있잖아요. 그 날짜가 작성연월이에요. 작성연월일. 엄밀히 얘기하면은. 예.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매출 환입 같은 거 발생하잖아요.
자, 전체적으로 피벗 테이블 디자인을 했다면 자, 이름표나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볼드 처리나 또는 가운데 맞춤 이런 것들을 해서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그 매출 환입 등이 발생하면 우리가 날짜를 어떻게 끊었냐면 그 매출 환입이 발생한 날짜를 여러분들 끊었던 거 기억나세요?
네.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 뭐 우리가 5월 7일 날 환입했다라고 5월 7일로 끊었잖아요.
그리고 이름표 변경하지 않은 건 여기서 다시 연령대라고 하는 걸로 바꿔주면 되겠죠.
맞죠? 그래서 이거예요. 재화가 환입된 날을 작성 일자로 하지 처음에 세금 계산서 발급한 날을 작성 일자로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열머리글의 C열은 좀 여백을 좀 줄여주도록 하고요. 자, 이제 월별로 그리고 시간대별로 그래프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것도 물론 피벗 테이블 요약이 필요하겠죠.
알죠? 요거. 자, 그 다음 동그라미 2번. 자, 동그라미 2번은요. 내가 당초에 세금 계산서를 5월 7일 날 상대방이 저한테 계약금을 먼저 준 거예요.
자, 피벗 테이블 하나만 다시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하고 오른쪽 안 보이는 곳에다가 이렇게 하나를 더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건물을 팔기로 했는데 계약금 1억 원을 먼저 준 거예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회계 1급 때 계약금을 먼저 받으면 대가를 먼저 받고 세금 계산서 끊어주는 거 그건 괜찮다라고 했었잖아요, 여러분들.
붙여넣기 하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성별은 빼고
그렇죠? 그래서 5월 7일로 1억 더하기 1,000만 원의 세금 계산서를 상대방한테 끊어준 거예요.
자, 일자별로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데 그걸 월별로 그룹화를 할게요.
그렇죠? 근데 갑자기 얘가 11월 23일 날 계약을 해지시킨 거예요.
그러면 자전거 대여 현황에서
해제. 아, 저 무효로 할게요.
대여 일자를 가져가야 되겠죠.
건물 안 살게요.
그래서 대여 일자는 행으로 이동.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당초에 1억 더하기 1,000만 원을 끊어줬는데 계약이 해제가 돼버리면 마이너스 1억, 마이너스 1,000만 원을 끊어줘야죠.
그럼 엑셀 2016 버전에서는 이렇게 자동으로 월별로 그룹화 결과가 나올 겁니다.
계약금 받는 거, 그러니까 위약금 받는 거 무시하시고. 알죠? 그럼 그것도 마찬가지 여기 보시면 해제일이잖아요.
그래서 따로 앞에 있는 확장 단추 눌러서 월별로 일자별로 표현하셔도 되고 아니면 축소해서 그냥 월만 놓고 봐도 되고, 그리고 여기는 성별이 아니라 월이라고 이름표를 변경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해제일이니까 11월 23일자로 끊는다라는 해제가 발생한 날. 그렇죠? 이렇게. 근데 동그라미 3번. 이거 뭐냐면, 자, 제가 당초에 여러분들한테 핸드폰을 5월 7일 날 50, 얼마라고 할까?
자, 시간대별로도 볼게요. 자, 이 피벗 테이블 선택해서 자, 하단에 붙여넣기.
70만 원에 판 거예요. 여러분 핸드폰, 왜냐면 여러분들이 핸드폰 약정을 저 2년 넘게 쓸 거예요 라고 하면 할인 받으시겠죠?
그리고 여기는 월을 빼야 되겠죠. 자, 일자 해당되는 것 제외하고
그죠? 그래서 원래는 100만 원짜리였는데 30만 원 할인해서 제가 70만 원에 판 거예요.
대여 시간을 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표는 시간이고요.
근데 여러분의 사업자예요, 예를 들어서. 사업자면 제가 70만 원에다가 7만 원을 끊어드렸을 거 아니에요?
자, 0시부터 그리고 23시까지 데이터의 결과들이 쭉 나오죠.
이해되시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11월 23일 날 저한테 오셔가지고 저 핸드폰 바꿀 건데 핸드폰 바꿀 거예요 라고 하시는 핸드폰 바꾸실 거래.
시간은 지금 문자 처리가 되어져 있죠. 그래서 24시간으로 데이터 값들이 표시가 되어집니다. 자, 이제 월별 이용자 수를 가지고 차트를 만들게요. 자, 피벗 테이블 선택해서 메뉴 삽입입니다.
아시죠? 핸드폰 바꿀 거니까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 차트에서 자, 이런 경우는 꺾은 선 그래프를 그리는 게 맞겠죠.
아시죠? 그럼 새로운 핸드폰은 무시하고, 그럼 기존의 핸드폰은 여러분들 제가 70만 원 받았던 이유가, 예, 원래 100만 원짜리인데 70만 원 받았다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2년 다 쓰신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예, 그래서 제가 30만 원 할인한 거잖아요.
그래서 꺾은 선형 선택하고 그다음 2차원 꺾은 선형을 작성을 합니다. 이거 선택하면 자, 이렇게 각 요약 정보가 표시가 될 거고요. 사이즈 적당히 조정해서 피벗 테이블과 나란히 올려놓고 살펴보면 되겠죠.
이해되세요? 그리고 6개월 동안은 잘 쓰셨죠?
자, 그래서 데이터 흐름을 이렇게 1월, 2월에는 이렇게 이용자 수가 별로 없다가 3월부터 6월 달까지 이용자 수가 급증하는 걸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기종을 바꾸신대. 그럼 남은 우리가 1년 6개월치만큼은 할인을 취소해야죠, 여러분들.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취소해가지고 제가 10만 원만큼 더 받아야 되겠네요 라고 한 거예요.
시간대별로도 한번 볼까요? 자, 시간에 해당되는 이용자 수 선택해서 자, 삽입에 다시 이 부분은 꺾은 선형, 그리고 2차원 꺾은 선형 하나 선택.
이해되세요? 그럼 제가 11월 23일 날 여러분들한테 10만 원 더하기 10,000원의 세금 계산서 다시 발급해드려야 돼요.
여러분들 사업자라고 하면.
위치 변경해서 사이즈를 앞에 만들어 놓은 피벗 테이블과 피벗 차트와 같이 조정을 해보시면, 자, 시간대별로 가로축이 이렇게 자동으로 정렬돼서 들어갈 겁니다.
이해되세요? 그게 공급가액에 추가되는 사건이 발생한 경우예요. 어떤 느낌인지 이해되세요? 그럴 때는 우리가 똑같아요. 여기 계약을 해지한 날, 그리고 증감사유 발생일.
그래서 0시부터 20, 3시까지 표현이 될 텐데, 자, 각 시간대의 이용자 수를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새벽 시간대에 이용자가 별로 없다가 출근 시간대에 이용자가 급증되는 걸 볼 수 있겠죠.
알죠? 얘 세 가지만 꼭 외워주시면 나머지는 다 처음 세금 계산서 작성 일자로 가요. 이거 외우실 필요 없어요. 이거 가지고 사람 죽어요. 알죠? 근데 이거는 외워주셔야 돼요.
그리고 잠깐 떨어졌다가 오후 시간에 퇴근 시간대에 다시 이용자 수가 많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뭐냐면 여러분들 세무조사가 있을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수정세금계산서를 끊어준 거예요, 상대방한테.
그래서 숫자상으로는 그 패턴을 파악하기는 쉽지 않지만 이렇게 그래프로 표현을 하게 되면 월별로, 시간대별로 이용자 수가 어떻게 흐름을 표현하고 있는지 전체적인 데이터 패턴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딱 봐도 캥기는 게 있으니까 갑자기 세금계산서를 수정해서 발급해 준 거 아니겠어요? 세무조사 있을 것을 알고요. 알죠? 근데 우리 시험에는 세무조사라고 안 주고요. 경정이라고 해요, 경정. 알죠? 경정 다시 정하다.
자, 구성된 피벗 테이블 보고서에 이제 슬라이서를 표현을 하도록 할게요.
알죠? 세무조사를 해가지고 다시 정하는 거 우리 경정이라고 하거든요. 알죠? 그래서 시험에서는 아마 경정이라고 줄 거예요.
자, 슬라이서는 각 자치구별로 그리고 월별로 하려고 합니다.
알죠? 그래서 경정이 있을 것을 알고 수정세금계산서 발급하면 그때는 적법한 수정세금계산서로 세법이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럼 위에 여백이 어느 정도 좀 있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1행부터 한 몇 행 정도만 선택을 해서, 자, 마우스 오른쪽 삽입 선택을 해서 이렇게 행수를 좀 몇 개만 올려놓도록 하고요.
그렇죠? 캥기는 사건이 발생했기 때문에 수정세금계산서 발급했겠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셨죠? 요거. 자, 그러면 관련된 문제 좀 풀어볼게요, 여러분들.
자, 슬라이서를 만들겠다. 자, 임의의 피벗 테이블 하나 선택을 하고 메뉴 분석이죠.
우리 교재에 있는 거.
분석에 슬라이서 삽입.
자, 교재 어디로 가주시냐면
그래서 자치구별로 검색을 할 거니까, 자, 구명 선택하고 그리고 월별로도 봐야 되니까 자전거 대여 현황에 대여일자 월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항목 선택해서 확인. 그래서 대여일자 월은 오른쪽에 배치를 좀 해주고요.
715페이지. 715.
그리고 구명은 왼쪽에 배치를 해서 자치구는 좀 많은 데이터 목록이 있으니 좀 옆으로 더 키워주고, 그리고 메뉴 옵션입니다.
교재 715페이지.
옵션에서 자, 슬라이서 스타일 원하는 스타일로 하나 적용해주면 될 거고요.
여러분들 11번, 13번은 우리가 회계 1급 때 배웠던 내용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단추에서 10개수 하나가 아니라 3개, 4개, 그래서 원하는 만큼 이렇게 개수를 조절을 하면 될 겁니다.
11번, 13번. 그건 나중에 풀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저랑 하실 건 15번입니다. 715페이지에 15번.
그래서 적당한 사이즈로 이렇게 조정해 놓으면 되겠고요.
자, 문제를 읽어볼게요.
다음 오른쪽에 있는
715페이지 11번. 아, 15번, 죄송해요.
대여 일자도 마찬가지.
<laughs> 15번.
자, 월을 표시하는 거죠.
자, 문제 읽어보자.
그래서 열 개수 한 2개 정도로 표시를 하고 너비나 높이 조정해 주고요.
자, 부가가치 세법에 따른 수정 세금 계산서에 대한 다음의 설명 중 옳은 것은?
여기도 슬라이서의 스타일은 다른 색으로 하나 선택해 주면 되겠죠. 자, 대여일자 월에는 비어있는 데이터 있어요.
옳은 거 찾으래요. 동그라미 1번.
그래서 1월 앞에 이렇게 blank 목록이 표현이 되죠.
자, 수정 세금 계산서는 반드시 전자로 발급해야 된다.
이거는 그냥 무시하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죠. 우리가 아까 세금 계산서 전자 발급 의무자가 2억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 있었죠.
그래서 구별해서 강남구를 선택을 하면, 자, 각 슬라이서의 데이터들이 함께 연동이 돼서 움직여야 되겠죠.
응? 법인은 무조건 전자지만 우리가 개인 사업자분들은 직전 연도 2억 원 그거잖아요.
근데 클릭을 해보면 첫 번째 피벗 테이블만 변화되고 나머지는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럼 반대로 우리가 수정세금계산서 끊어주시는 분이 1억 원, 2억 원 미만이신 분이래요.
자, 그래서 사용하는 게 슬라이서를 각각의 피벗 테이블과 같이 연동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분은 종이 발급할 수 있죠, 종이.
첫 번째 슬라이서 선택해서 옵션에 보고서 연결 선택.
그래서 반드시가 틀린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종이 발급하시는 분들은 종이 해도 돼요.
자, 피벗 테이블 13번이라고 하는 요소는 시트 2에 존재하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그래서 마지막 요소만 뺀 나머지만 같이 연동을 할 겁니다.
자, 과세표준 또는 세액을 무조건 세무조사라고 잘 안 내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체크박스에 마지막 걸 제외한 나머지 선택.
경정이라고 냅니다, 여러분들. 네. 자, 경정할 것을 미리 알고 있는 경우에는 적법한 수정세금계산서의 발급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래서 확인 누르면 현재 워크시트의 모든 피벗 테이블과 같이 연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강남구나 강동구를 클릭해 보면 각각의 데이터가 이렇게 변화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맞죠? 경정이 있을 것을 알고 발급하면 그때는 적법하지 않는다. 맞는 표현이고요.
다시 필터 제외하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보이세요? 계약의 해제, 해제?
다음 대여일자 월은 자, 피벗 테이블이 모두 다 변화하긴 하지만 피벗 차트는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아까 했던 세 가지 사유에 해당이 되죠. 환입, 해제, 추가되는 사건.
왜냐하면 월별을 하나씩만 클릭했을 때는 차트에서는 월 하나만 나오니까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들은 전부 다 사유 발생일입니다. 읽어볼게요. 자, 계약의 해제로 인한 발급의 경우 그 작성일은 처음 세금 계산서 작성일로 한다.
그래서 첫 번째 이 피벗 차트를 뺀 나머지만 연동하겠다라고 하면 피벗 테이블과 연동된 거잖아요.
틀렸죠? 처음이 아니라 그 계약의 해제일입니다. 해제일.
그래서 이 피벗 테이블을 클릭해서
되실까요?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
분석에 가보면 이름이 피벗 테이블 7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푸는 거 말고도 실제 기출문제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7번을 뺀 나머지만 연동하면 되겠죠.
여러분, 저 믿으세요. 그렇죠? 제가 강사 생활을 뭐 자랑을 하는 거 아니고 67회차부터 했기 때문에 실제로 어디서 많이 나왔는지 대략 알아요.
그래서 대여일자 월 슬라이서 선택해서 옵션에 보고서 연결. 그리고 마지막 피벗 테이블 13번과 7번을 뺀 3번이나 5번, 6번, 8번 피벗 테이블과 연동하면 됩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믿으시고, 그렇죠? 전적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어디서 들어봤던 대사죠. 자, 4번 볼게요.
그래서 체크 표시해주고 확인 눌러주면 자, 월도 각각의 피벗 테이블과 연동이 된 거죠.
자, 일반 과세자에서 간이과세자로 유형이 전환되기 전에, 참 말 어렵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화면은 조금만 줄여주고요.
공급한 재화 또는 용역의 수정 발급 사유가 발생한 경우.
그리고 오른쪽 피벗 테이블은 안 보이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딱 봐도 그 세 가지 사유 아니죠?
자, 그리고 메뉴 보기에서 눈금선은 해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경우에 작성일은 그 사유가 발생한 날을 작성일자랑 틀렸죠.
자, 그럼 전체적으로 각 1월부터 6월 달까지의 전체 자전거 이용자 현황을 가지고 전체 이용자 수는 몇 명인지, 그리고 구별로 전체 이용자 수, 성별이나 연령대로 확인을 했죠.
우리가 이게 뭔지 모르지만 우리가 외우고 있는 세 가지에 해당 안 되잖아요. 그럼 안 되면 얘는 처음 세금 계산서로 가는 거예요. 사유 발생일이 아니라. 되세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수정세금 계산서는 그냥 이게 제일 간단해요.
그래서 모든 데이터들을 저희가 검색해서 한눈에 보기 편하도록 이렇게 보고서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렇죠? 거기 있는 269페이지에 있는 걸 다 못 외워요, 여러분들. 알죠? 사람 죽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구성한 데이터를 가지고 기온에 따른 이용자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 거죠.
자, 됐고요. 이제 간이과세자 하고 여러분 마칠게요.
그래서 지금 월별로 이렇게 요약해 놓은 차트를 보면 1, 2월 겨울에는 날씨가 추우니까 이용자 수가 별로 없다가 3월부터 날씨가 풀리면서 이렇게 이용자 수가 급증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마친다라는 건 부가가치를 마친다는 얘기예요. <laughs> 그렇죠. 예, 확인사살은 아닙니다. <laughs> 그렇죠. 왜냐면 시간, 예, 맞춰야 되니까.
그럼 7월부터 12월까지 하반기에는 데이터가 이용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파악을 해볼 수 있겠죠.
예. 자, 간이과세자 워낙 출제 많이 회계 1급, 세무 2급 전부 통틀어 가지고요.
그래서 기온과 그리고 각 이용자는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가라고 하는 걸 보고 싶습니다.
워낙 최근에 너무 중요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잘 내요. 가장 많이 냅니다.
그래서 시트 2에 가보게 되면 자, 월별 이용자 수와 평균 기온을 이용을 해서 각 7월부터 12월까지의 이용자 수를 예측을 했어요.
간이과세자를요. 자, 보시죠. 자, 여기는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거예요. 여기. 자, 우리가 간이과세자는 직전 연도에 공급 대가가 여러분들 8천만 원 미만 알고 계시죠?
그리고 상관계수를 판단을 했고 이렇게 평균 기온이나 월별 이용자 수에 대해서 차트를 올려놨습니다.
8천만 원 미만. 그죠? 이거 외우고 계시고.
가로는 무시하세요. 여러분 가로까지 하면 사람 터집니다, 머리.
우선 월별 이용자 수와 평균 기온에 관련된 데이터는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서 이 시트에다가 복사 붙여넣기를 했는데요.
예. 자, 8천만 원 미만이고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만 되죠. 그죠? 그래서 법인은 간이과세자가 절대 될 수가 없어.
자, 시트 1에 피벗 테이블을 구성하는 걸 잠깐 보여드리자면, 자, 기존에 있는 월은 제가 자전거 대여 현황에 있는 대여 일자를 가져다가 사용을 했어요.
법인은. 그죠? 그거 외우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다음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된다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평균 기온도 함께 보려면 자, 피벗 테이블을 새로 하나 만드는데 이 피벗 테이블은 평균 기온에 들어가 있는 일자를 행에다가 넣고 그리고 기온과 전체 이용자 수를 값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말문제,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는다 그러면 틀린 거예요. 알죠? 그럼 여기 있는 세 가지는 세금계산서 발급하지 않아도 된다 그 뜻이잖아요. 반대로 얘기하면.
그래서 1로 들어가 있는 마스터 테이블에 날짜를 사용을 해야 두 테이블 간에 관련 있는 일자별 기온을 가지고 오는 거죠.
1번부터 3번을 제외하고는 세금계산. 한국말 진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하고 꼭 한 번 더 생각해야 되잖아. 다음 1번부터 3번을 제외하고 발급해야 되니까 1번부터 3번 발급하지 않아도 된다 그 뜻이에요.
그리고 그 기온에 대해서는 합계가 아니라 평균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1월에 해당되는 데이터부터 12월까지 평균 기온은 나오고 그리고 월별 이용자 현황이 있으니 이 데이터들만 복사해서 시트 2에 붙여넣기를 해서 사용을 한 겁니다.
맞죠? 자, 1번 신규 사업자. 여러분 신규 사업자는요, 첫 과세 기간은 어떻게 될지 모르죠. 매출액이. 맞죠? 매출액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간이하고 싶으면 첫 과세 기간에는 여러분 간이할 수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상관계수죠.
매출액이 얼마인지 상관없이 세금 계산서 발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상관계수는 각 1월부터 6월달까지의 데이터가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가라고 하는 걸 표시를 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왜냐면 직전 연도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correl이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1월부터 6월까지의 월별 이용자 수와 평균 기온으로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가라고 하는 걸 판단을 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알아? 1년 지나야지. 그 다음에 직전 연도 공급 대가가 4,800만 원 미만은 원래부터 영수증 발급하신 분들이었다라고 썼죠, 여러분들.
그랬더니 계수가 0.99가 나왔죠.
그죠? 그래서 이분들은 영수증 발급.
1에 가까우니 자, 월별 이용자 수는 평균 기온에 따라서 이용자 수가 좀 높았다.
알죠? 자, 넘어갈게요. 동그라미 3번 뭐 중요하지 않고요.
그래서 월별 이용자 수는 평균 기온이 높아짐에 따라 이용자 수가 증가하고 있다.
중요한 건 이쪽이에요. 여러분 외우실 거.
그래서 아주 강한 양의 상관관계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어디냐면은요, 여기 의제매입세 공제.
자, 그리고 앞으로의 값을 어느 정도 예측을 좀 해보겠다라고 하면 자, G의 11셀부터 16셀까지는 트렌드 함수를 이용을 해서 반영을 해놨습니다.
자, 이거는 일단 지금은 외우실게요. 여러분들 의제매입세 공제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아마 나중에 제가 부속서류 할 때 그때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간이과세자는 의제매입세 공제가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평균 기온까지는 1년치를 알고 있으니 각각의 기온에 따라서 이용자 수는 어느 정도 나올 것인가 라는 걸 예측을 해봤죠.
지금은 이렇게 암기해 주시고.
그래서 트렌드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월별 이용자 수를 Y축으로, 그리고 평균 기온을 X축으로, 그리고 새로 알려고 하는 월별 평균 기온을 New X축으로 설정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뭐냐면 여기. 자, 우리가 그 회계 1급에서 그 신용카드 발급하면 세액공제 해주는 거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봤더니 각각의 예상 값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무튼 그 신용카드 여러분들 그 카드 결제 거부하지 말라고.
그래서 기온이 높을 때는 이용자 수도 높고 기온이 낮을 때는 이용자 수가 낮아지는 패턴을 보입니다.
맞죠? 카드 결제 거부하지 좀 마. 네가 내는 카드 수수료 일정 부분 깎아줄게 그런 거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1.
하지만 여기에는 계절적인 요인을 제가 반영을 하진 않고 대략 평균 기온이 이럴 땐 이용자 수가 이렇게 증가하거나 감소할 거다라고 하는 정도만 표현을 했죠.
아무튼 1.3%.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요거 잘래. 뭐냐면 간이과세자는 환급세액이 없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차트처럼 평균 기온에 따른 월별 이용자는 어느 정도 있는가라고 하는 걸 분산형으로 만들었더니 이렇게 산점도에서는 양의 상관관계가 표현이 되는 거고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시험에 간이과세자는 환급세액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면 왜 환급이 없겠어? 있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간이과세자는 환급이 나올 수 없는 구조예요.
그리고 12월 달까지 예측한 값을 가지고 이렇게 추세선까지 표현을 했더니 자, 전반적으로 알고 있는 데이터로는 6월 달까지 급증을 했죠.
세액 구조가. 일단 그게 이유거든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알아? 간이과세자를 배운 적이 없는데. 그래서 그냥 간이과세자는 어차피 넌 내는 세금도 적지 않니?
그리고 7, 8월에도 데이터가 급증을 하고 이후부터는 이렇게
환급은 안 돼.
아시죠? 일반 과세자는 너 많이 내니까 환급을 해줄게 이렇게.
내려가는 패턴을 보입니다. 그래서 기온이 떨어질수록 이용자 수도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데이터를 갖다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알죠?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들. 알죠? 자, 그 다음에 가로 4번도 최근에 냈어요.
자, 이렇듯 앞에서 가져온 다양한 데이터들을 피벗 테이블이나 기타 도구로 이렇게 분석을 하고 데이터 상관관계까지 그리고 데이터 예측까지 해볼 수 있으면 이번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고 그리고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가로 4번은 뭐냐면, 그럼 여러분들 간이과세자는 매입세 공제를 다 안 해줍니다. 여기 있죠? 0.5% 해줘요. 짜죠? 그렇죠? 그래서 간이과세자는 매입세 공제가 다 안 되고요. 0.5% 해줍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자전거 대여 현황을 가지고 데이터 분석하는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저기 힘드시면 암기, 저기 힘드시면 암기? 암기, 원래 암기죠? <laughs> 암기. 예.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간이과세자는 우리 이미 했었지만 그 일반 과세자 분들 중에서도 매출액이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신고는 1년에 한 번만. 그래서 우리가 원래 1월 1일부터 6월 30일 우리 상반기, 하반기 과세기간 두 번이잖아요, 1년에. 그죠? 근데 이분들은 1년에 한 번만 과세기간. 그래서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알죠? 외우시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간이과세자 분들은 납부 의무가 면제가 될 때가 있어요. 면제. 면제. 예. 뭐냐면 해당 과세기간에 대한 공급 대가가 4,800만 원 미만이래요. 알죠? 미만이면 그때는 세금 안 내셔도 됩니다. 이렇게. 예. 자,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여러분들. 자, 교재 어디로 가주시냐면 684. 684페이지. 자, 684페이지. 13번입니다. 13번. 684페이지 13번. 자, 문제 읽어볼게요. 자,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간이과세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틀린 것은 단 2021년 7월 1일 이후 과세기간을 가정한다. 요때 바뀌었거든요. 중요하게. 그래서 최근에 많이 내고 있는 거예요. 자, 동그라미 1번. 자, 원칙적으로 직전 연도의 공급 대가의 합계액이 8천만 원에 미달하는 개인 사업자는 간이과세를 받는다. 맞아요?
음? 맞아요. 8천만 원 원칙적으로 미만. 맞죠? 8천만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라고 했었죠, 여러분들 원칙이. 맞죠? 근데 동그라미 2번. 자, 원칙적으로 간이과세자 중 해당 과세기간에 대한 공급 대가의 합계액이 4,800만 원 미만이면 납부의무를 면제한대요. 맞죠? 4,800만 원 미만 면제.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자, 간이과세자가 면세 농산물 등을 공급받는 경우 면세 농산물 등의 가액의 업종별 공제율을 곱한 금액을 납부세액에서 공제한다. 이게 여러분 나중에 이제 배우실 건데 이게 의제매입세 공제라는 뜻이거든요. 아까 간이과세자는 의제매입세 공제가 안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일단 3번이 답이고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 자, 다른 사업자로부터 세금계산서 등을 발급받은 경우에는 공급 대가의 0.5%를 납부세액에서 공제한다. 아까 0.5% 빼준다라고 했죠? 다 안 빼줘요. 그렇죠? 외우시고. 자, 그 다음에 735페이지. 735. 네, 12번입니다. 네, 바뀐 뒤로부터 출제를 계속 잘하고 있어요. 제일 많이. 회계 1급도 마찬가지고요. 자, 735페이지에 12번 보죠. 자, 다음 중 일반 과세자와 간이 과세자의 비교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동그라미 1번 일반 과세자의 과세표준은 공급가액이다. 그래서 우리 회계 1급 때 과세표준에 포함, 그게 공급가액 더하는 거였잖아요. 할부이자 같은 거. 그 막 운송비도 있었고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혹시? 그래서 과세표준에 해당 기간에 우리가 과세 대상이 되는 금액이었잖아요. 그게 공급가액이죠. 공급한 가액 맞는 거고. 동그라미 2번 간이과세자의 과세표준은 공급대가이다. 간이과세는 무조건 부가가세 포함된 걸 따지니까 공급대가 맞아요. 동그라미 3번 일반 과세자는 매입세액이 매출세액보다 크대요. 그럼 환급세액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환급세액이 발생할 수도 있대요. 맞죠? 우리 일반 과세자는 환급세액도 발생했었죠, 여러분들. 동그라미 4번 간이과세자는 공제세액이 매출세액보다 클 경우 환급세액이 발생할 수도 있다. 안 됩니다. 우리가 뭐 법무부가 어떻게 돼 있냐면 간이과세자는 매입세 공제액이 더 크면 우리가 매출세액을 한도로 공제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까 환급세액이 발생할 수 없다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4번이 틀린 거예요. 4번이 틀린 거.
그렇죠? 아, 지금 했던 문구 무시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아까 간이과세는 환급 안 된다라고만 외우시면 돼요. 그렇죠? 그까지 외우시면 세무사 시험이 돼버리니까 여러분들. 답이 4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간이과세자를 최근에 제일 잘 내요, 여러분들. 이론 중에서. 꼭 대비하고 가십시오. 자, 이로써 일단 차이 나는 거 여러분.